보죠.
니바스라니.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자이가? 아니야, 거리 재면은 자이도 힘들어요.
이곳이군요.
뒤에서 박쥐만 때려놓으면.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신이 이끄는 곳으로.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저 니바가 날 견제를 아직 안 하는 걸 봐서는 뭔가 꾸미고 있는데.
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거 이렇게만 해놔도 존나 짜증나. 어, 난 앞으로 먹으러 나가야 되는데 앞으로 나가자니 박쥐가 날 존나 때리고.
급할 필요 없어요. 신의 말씀을 받들어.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망했다 자이 저거. 어, 퍼퍼퍼퍼퍼퍼퍼퍼퍼퍼퍼퍼퍼.
선한 의지가 주님의 뜻입니다.
오케이.
선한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아, 진짜 씨. 극고통이다 박쥐.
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자, 가볼까요?
이거 막 먹으려면 앞으로 무조건 나가야 되는데 박쥐의 개고통만 받는다니까 이게. 아, 키로는 좀 그만, 그나마 나아.
아직 판매 중입니다.
피할 수 있어 키로는.
여유 있게 다가가 보죠.
근데 이거는 먹으러 무조건 나가야 되니까. 하나 버리자 이거.
이곳이군요.
방금 결계 쳤으면 나 포탈 탔을 것 같은데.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신이 이끄는 곳으로.
아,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와, 진짜 개극혐이다 진짜. 씨, 피나는 거 봐.
자, 가볼까요?
나 요번에 걸리면 죽는데 이거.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고 말아 씨.
선한 의지가 주님의 뜻입니다.
안 먹어 안 먹어. 이렇게 해야 돼. 전판 이겼어요. 초반은 어쩔 수가 없어.
여유 있게 다가가 보죠.
그래서 육 찍었어.
이곳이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급할 필요 없어요.
선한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먹대는데? 아, 저 죽었다. 쓸 걸 그랬나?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
잡겠는데? 아, 존나 아깝다.
대상이 무적 상태입니다.
받으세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개깝.
어쩔 수 없군요.
가시가 아니고 칼리였는데? 전판 이겼어요.
신의 말씀을 받들어.
이겼어, 전판. 우리 편 리빌 왜 이렇게 말렸지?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레벨 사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그만하소.
자, 가볼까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이 무었다, 아이가. 포탈이다.
선한 의지가 주님의 뜻입니다.
어? 먹혔다, 이거.
신이 이끄는 곳으로. 이곳이군요. 곤란하군요.
아, 이거 내가 센터라서 존나 견제 많이 받네. 아,
급할 필요 없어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선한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아까 콜포랑 모노포였더라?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아, 이거 나 이거 내가 여기 있으니까 저, 저 잡아야 되는데? 아, 뜨자.
신의 말씀을 받들어.
일단 니바스를 보자, 나는. 아니다, 아니다. 나 이거 잡자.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아, 이 개망하네, 이거. 아이, 이런, 씨.
자, 가볼까요?
하... 큰일이다, 큰일이야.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여유 있게 다가가 보죠.
니바스가 날 노릴 텐데, 지금. 아래 있어야겠다. <gasps> 닐스는, 닐스는 군의 레벨이.
이곳이군요.
급할 필요 없어요.
그럼요, 제가 화질로 먹고 사는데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위로 가자, 위로. 저거 노포다. 둘 다. 노포인데? 잡아야 되는데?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아, 또 튀네.
신이 이끄는 곳으로.
닐스가, 닐스 견제가 안 된다, 우리. 큰일이다.
미련은
괴수를 하자, 그냥, 그러면은. 어?
여유 있게 다가가 보죠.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가볼까요?
필, 필, 필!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법이 아직
멀었습니다.
그렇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우, 씨. 돼지.
선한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니바스 솔벤 노포. 이거 잡자. 고대설인.
선한 의지가 주님의 뜻입니다.
자꾸 우리 타워링 해야 돼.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급할 필요 없어요. 받으세요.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아, 저기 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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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막타 먹어야 되는데, 막타 먹어야 되는데. 불리할 때일수록 막타를 먹어야 돼. 지금이야! 그렇지.
이곳이군요.
신중하게. 신중하게 막타 먹어. 막타 무조건 챙겨야 돼. 뭐야, 이거. 아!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리석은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니바스, 씨바. 니바스.
신의 말씀을
어, 이거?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신이 이끄는 곳으로.
아, 너무 많이 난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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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멀리줘, 얼려줘! 얼려줘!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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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얼려줘! 나 죽어! 야! 아, 씨발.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아, 나, 존나 아프네, 씨. 아, 니바스 왜 안 죽어, 씨.
여유 있게 다가가 보죠.
아, 저 진짜 나 박쥐 진짜 저...
냉혹한 암살자.
곤란하군요.
아, 이게 방금 폭딜 제대로 뽑은 거예요. 이게 최대의 폭딜이에요. 이게 딜이 아직 안 나와요.
자, 가볼까요?
존망이에요. 포탈 없, 포탈 타! 왜 안 타?
감시탑 파괴. 난폭한 약탈자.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선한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어떻게 해, 이거. 아, 불리하다. 아니, 이거 순간딜 뽑아낼 수 있는데, 그러면은 그러려면 있잖아요.
급할 필요 없어요.
W부터 던지고 해야 돼요. 그러면 그래야 딜 로스가 제일 안 나는데, 방금은 제가 거리가 멀어져가지고 Q부터 던졌거든요? 그리고 어쩔 수 없었어.
신이 이끄는 곳으로.
그게 최대 딜량 뽑아낼 수 있는, W부터 던지면 딜 그래도 많이 뽑을 수 있는데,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군요.
아, 이거 노엘 할 거 그랬나? 니바스에 너무 취약해, 샤피나는 사실.
감시탑
샤핀 니바스에도 세긴 세지만 또 취약하기도 해.
미련은
감시탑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모든 감시탑 파괴. 전쟁의 허리케인.
어, 콜포 위였던데? 니바스 노포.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허, 안돼.
이곳이군요.
이거 활용 될 때마다 붙어서 내가 뭐 해줘야 돼.
자, 가볼까요?
이거 답도 없어. 아, 여기 또 언덕이 있을 것 같은데. 콜포스요.
급할 필요 없어요. 여유 있게 다가가 보죠. 선한 의지가 주님의 뜻입니다.
센터를 해야겠다. 타워링을 해야겠어. 이거 한번 사 호까지 먹고 타워링 하러 가자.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럼 딱 맞을 것 같다.
신이 이끄는 곳으로
올바른 대상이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받으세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 뭐야 이거! 포탈!
마법이
와, 씨. 아, 솔벤 못 봤네. 와. 아, 뭐야 이 솔벤을 뭐야 이씨.
이곳이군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좆될 뻔. 아, 이게, 이게 힘드네 꽤 게임이.
선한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자, 가볼까요?
아, 이 샤피나로 들치기가 쉽지가 않다 이거. 근데 샤피나라도 차라리 팜 쓸 걸 그랬다. 한방 쾅이 없으니까 저쪽에 지속싸움이 강한 캐릭인데 한방에 다 녹여버려야 되는데.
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침 도리도리를 아 바로 썼어야지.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저 아깝다. 이거 방금 잡았어야 되는데. 어우, 다행이다 씨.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이삼오공님 안녕하세요.
신의 말씀을 받들어.
아, 어려워 어려워요.
어리석은
아타를 어 침 침 침 침 잡았다.
선한 의지가 주님의 뜻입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곤란하군요.
마법이 아직 올바른 대상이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법이
어쩔 수
이거 높아요, 높아 높아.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없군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급할 필요 없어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안지 있네. 씨, 신유아이네. 아.
신이 이끄는 곳으로
잔혹한 처단자, 전투를 이끄는 자.
여유 있게 다가가 보죠.
와, 죽었다 이거.
아직 표현할 준비
아.
냉혹한 암살자,
아, 씨발, 뭐 데미지 개시장 족같. 아, 이거 나 노예를 할걸. 아, 니바스 너무 약해. 죽었다. 아.
전투를 이끄는 자.
아, 뭐 레벨 십오야, 이씨. 아니, 아까 그 뭐지? 저기 뭐야. 렉터를 기다릴걸. 먼저 가지 말고. 아, 괜히 렉터랑 그 함 해볼래다가 씨. 혼자, 혼자 가가지고.
이것 또한 신의 의지. 이것이군요.
아니, 이거는 타워링을 해야 되는데, 일단.
선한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자, 가볼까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미련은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멀었습니다.
어? 아, 이거 또 이렇게 활공 이상하게 빠지네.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어, 뭐야 이거? 이거 왜 공짜야? 공짜 공짜 공짜. 와, 나이스. 개공짜.
제압되었습니다.
신이 이끄는 곳으로.
마법이 아직
와, 이걸 씹었어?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급할 필요 없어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야, 이거 닐, 닐스 잡은 건 대박인데 이거? 이러면 풀리는데 좀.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어요.
개빡, 개빡인데 이거? 아, 니바스 밀어내줘야 돼. 나, 나 죽어 또 걸리면. 아, 니바스 때문에. 어, 렉터 돌아온다.
이곳이죠?
렉터 돌아온다. 아, 좀 기다려. 어? 아, 뭐해? 아니!
마법 면역 상태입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감시탑
여유 있게 다가가 보죠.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광적인 사력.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가볼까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안되겠다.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급할 필요 없어요. 신이 이끄는 곳으로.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렇지! 막타, 막타.
감시탑
이곳이군요.
뭐야 저건.
자, 가볼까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신의 말씀을
감시탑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줘버려. 우리도 하나 가자.
받으세요.
아이고, 이런 젠장할.
제압되었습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냉혹한 암살자.
아, 니바스 잡았냐? 아, 개nice.
감시탑
다른 마음을
니바스 잡았다. 니바스 잡았다. 대박.
다수병
우리도 하나 밀자 그러면은.
어쩔 수 없군요.
용거 형, 용거 형님과, 용거 형님과 같이, 용거 형님과 함께라면 라면 공장. 어, 나이스.
선한 의지가
야, 거긴 안 가도 되는데.
처단자,
봐줄게.
이끄는 자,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아, 그만해라. 야, 뭐냐 이거. 야, 뭐야 이거. 와, 더미 공짜로 뺐다. 개 대박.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더미 공짜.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여유 있게 다가가 보죠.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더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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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해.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아, 내가 길막한 건가?
신의 말씀을 받들어
닐스가 또 죽었어. 대박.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레벨은 난, 난 못 따라잡았어, 나는.
선한 마음을 따르군요.
그렇지.
파수병기 파괴, 난폭한 약탈자,
신이 이끄는 곳으로 선한 의지가 주님의 뜻입니다.
파수병기 파괴,
좋아. 좀 크자, 이제. 뭐야, 이거. 아, 까비! 원래는 대박인데. 반응이 좀 늦었다.
급할 필요 없어요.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기 살아있나?
자, 가볼까요?
대박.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하, 막 또 맞았어, 씨. 닐스 레벨 십팔이지 않나? 아, 십육이네. 다 잡혔네. 나 십팔인 줄 알았는데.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두 번 죽어가지고 닐스가. 뭐야, 이거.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 뭐야, 깜짝이야. 왜 그래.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조합은 우리가 아니다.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저쪽도 나쁘진 않구나. 니바스가 또 뒤에서 해주고 하니까. 같이 해, 같이.
신의 말씀을
아, 뭐야, 이 새끼들. 아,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선한 마음을 따르군요.
아, 씨. 아, 이, 저,
이곳이
그만해라.
광, 사력, 전투를 이끄는 자, 전투를
공중 요격이다. 꼴벤이 미쳐가지고 나한테 스턴만 넣네.
여유 있게 다가가 보죠.
이끄는 자, 포탈 kill, Double kill, Total kill,
아.
신이 이끄는 곳으로.
무자비한 학살.
아, 이 니바스가 좀 문제야. 이거 니바스만 이거. 어, 저 안에 있네. 나만 안 갇히면 되는데. 닐스 여기 있어.
곤란하네요.
어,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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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미련.
어, 두발카인이 포탈이 있어요. 포탈을 타시고 좋고요.
선한 의지가 주님의 뜻입니다.
barrack을 밀고 싶은데 존나게 느리네. 우리 앞에서 막 다 맞아주는 것 봐. 아, 좋은 몸 캐릭들이야.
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아, 나이스예요. 자이님 포탈 타시면 돼요 이제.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활공온.
신의 말씀을 받들어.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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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다 있어 여기. 어, 여기 튀어야겠는데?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좋았어. 니바스 잡고. 안돼! 렉터!
급할 필요 없어요.
아, 안돼. 아, 노포네?
받으세요.
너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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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노폰 빠져야지. 노폰 빠져야지. 나 혼자 갈게.
선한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저기 빠지는 캐릭이 뭘까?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솔베드 포레. 나 빠질래 그냥.
자, 가볼까요?
잘 있어.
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여유 있게 다가가죠.
아, 이거 왜 나 씨 어리버리까지?
파괴! 모든 파수병기
이렇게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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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거 활공포 아깝네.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선한 의지가 주님의 뜻입니다.
계속 잡자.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이거 잡자. 이거
어쩔 수 없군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솔베드 노포.
신의 말씀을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거 끌고 한번 가도 되겠다.
선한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닐스가 아래고
사명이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끌고 가면 될 것 같은데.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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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어?
신이 이끄는 것은
야, 아무거나 찍어라. 스턴 들어간다. 잡았어. G스팟.
마법이 아직
샤피나가 이게 좋아. 이럴 때 참 좋아. 이게 테러 캐릭 수준이고, 이게 테러 캐릭이거든. 이게 이게 공중에서 이렇게, 아니 아이디가, 아니 제가 저 아이디가 그래요. 아, 못 잡네 이거는. 야야야야, 거기 아니다. 그렇지, 떨어져야지. 뭐야 이거. 어, 죽었다. 나나나나 죽었어 죽었어. 포탈 kill nice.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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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솔베드 노포 솔베드 노포. 그렇지, 게임 끝났어.
급할 필요 없어요.
마법이 아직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승리. Good. 왜 이래 근데? 왜 이러지? 아니 뭐야? 아, 렉 쩔고요. 왜 이래? 아.